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5번 전주시장 후보 임정엽,
김병수입니다. 그리고 전주시장 예비후보였던 김병수입니다. 지금부터 정확히 120년 전인 1894년 6월 동학농민군의 대표 전봉준과 전라도 관찰사 김학진은 전주 전라감영에 마주 앉아 무정부 상태에 있는 전라도 일대에 집강소를 설치하기로 협약합니다. 집강소는 농민이 직접 행정에 참여하여 폐정개혁을 실시한 한국 최초의 시민자치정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4년 전인 2010년 1월 경기도 고양시에서는 지방선거에서 반민주적이고 반서민적인 집권당을 심판하고 민주주의 생활정치를 실현하기 위한 연대기구가 출범합니다. 고양 무지개연대입니다. 무지개연대는 모든 야당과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지방 공동정부를 구성하고자 했습니다.
이 중요하고 의미 있는 정치혁명과 실험은 둘 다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동학의 집강소는 혁명의 불꽃이 꺼지면서 사라졌고 고양 무지개 연대의 공동정부는 여당과 제1야당의 권력 독점 야욕 때문에 지지부진해졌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무지개연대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시민자치와 생활정치에 대한 열망이 우리 사회에 살아있는 한 언제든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육사 지방선거가 바로 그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 임정엽과 김병수는 시민자치정부를 수립하기 위한 연대를 선언하고 그에 따른 실천 공약을 제시합니다.
아울러 저희 임정엽과 김병수는 소수의 정치적 입장도 수용하고 민주주의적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소수정당의 비례대표 후보가 의회에 진출해야 한다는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지방자치제도가 부활된 지 20여 년이 되었지만 아직도 진정한 시민자치는 요원하기만 합니다. 그만큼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자신 있습니다. 전주는 집강소라는 역사적 유전인자를 지닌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들 시민자치정부는 역사적 경험과 실패를 거울 삼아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할 것이며 지방자치의 미래상과 진정한 풀뿌리 지역정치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시민자치정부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그동안의 지방자치단체는 지방의 모든 권력들이 지방자치 본질과 다르게 이 의회와 그리고 집행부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중앙당에 거의 있었죠. 이런 것들을 이제는 지방자치 참 정신에 맞게 시민들이 중심이 되고 재주체 세력들이 함께 모여서 의사결정도 하고 가치도 쫓아가는 그런 시민의 자치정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일단 뭐 그 시민 원탁 테이블이라든지 또 시민 참여 이렇게 참여에 대한 다양한 방식들을 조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민 참여 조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다듬어서 기회를 만들 것 같고요. 그 우리가 흔히 이제 관피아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제 행정부 입법 그 행정부라든지 의회라든지를 단일 그 정당이 독점하면서 또 행정부의 수장이 행정부의 수장이면서 항상 이렇게 노골적인 선거운동을 조장하고 또 그 아래서 이제 줄세우기 정치가 횡행하는 그러한 이제 사회적인 풍토, 정치에 불무화된 이런 상태들, 이런 부분들을 일신하고 시민 중심 또 현장 중심의 정치적인 변화들을 이끌어내기 위한 그런 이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로 보니까 그 예산 쪽을 그 같이 참여해서 의논하고 그런 것 같은 예산,
예산?
시민 참여 예산 연구회라고 되어 있는데 그 예산
예, 이게 예산에 대한 참여뿐만 아니라 실행에 있어서 지금까지는 모든 부분들이 이제 토건 사업이라고 봐요.
음,
행정이라는 거가. 근데 임정엽 후보님 같은 경우 완주 군정을 통해서 보여줬던 건 뭐냐면 주민 참여라는 확고한 행정 이념을 이제 표방하셨단 말이죠. 그리고 모든 에너지 관련 분야라든지 친환경 관련한 분야라든지 또 마을 만들기라든지 모든 사업들의 중심에 주민 참여라는 것의 핵심 가치를 늘 이제 행정을 통해서 실현해 오셨다고 봅니다.
저는 사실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너무 사실 안타까워서 서게 된 거예요. 지난번에 TV 토론 보면서도 답답했던 게 골프 사건 이야기를 하면서 골프 사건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 골프 사건 때 모인 사람들이 14개 시군의 선거 본부장들이 모여가지고 현직 도지사와 현직 정무부지사가 있는 자리에서 가명으로 골프를 치는 행위 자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번연하게 그런 것들이 그냥 유야무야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놀라운 그런 사건들이었습니다. 행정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리고 도대체 정치라는 게 뭐냐, 그 근본을 갖다 흔들어버리고 훼손하는 문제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의 어떤 이렇게 답변도 없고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결단도 없고 의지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까지 권력을 독점하고 사유화해 왔다. 이 문제는 반드시 짚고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완주군에서 해왔던 주민 참여형 자치는 예를 들어서 중앙정부에서 정부 발전 5개년 계획을 수립한다고 하면 도도 시군 단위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법적인 요건을 갖추고 바로 캐비넷으로 들어갑니다. 전문가가 쓰는 거죠. 지역 현실과 주민들과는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을 읍면 장기 발전 계획이라는 것을 주민들과 같이 써왔습니다. 결국은 시민력을 키워야 자치 역량이 높아지고 참 지방자치가 된다는 것이죠. 모든 정책의 기획과 집행과 수행까지가 다 그 중심에 시민이 있어야 된다는 거. 이게 저희들이 얘기하는 시민자치 정부의 중심 화두입니다.
시민사회단체가 아무래도 많이 참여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사회단체라고 해서 그동안 이름만 있는 그런 단체가 또 들어온다는 뜻이 아니고요. 명실상부한 시민이 참여하는 시민 참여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동안 시민단체 중에 상당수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명망가와 활동가만 있었습니다. 그 안에 시민과 시민의 가치는 빠져 있었던 거죠. 이런 것들이 제대로 채워질 수 있는 시민 참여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꾸 이제 대의정치 쪽으로만 너무 가고 직접민주주의적인 요소가 가치가 너무 많이 훼손되어 왔었죠. 근데 완주시정, 완주군정을 통해서 이제 임정엽 군수님이 지난 8년 동안 보여줬던 것은 사실 아까워요. 네? 너무 가치 절하돼서 아깝고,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그 서울에서 박원순 시장 캠프에서 일을 하다가 다시 이제 여기 왔는데, 그냥 이게 임정엽이라는 사람이 서울에서 활동을 했었다면, 수도권에서 만약에 활동을 했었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역 내에서 폄훼되고 평가절하되고 이런 건 어떻게 보면 정치에 대한 일종의 모독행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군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의제에 충실해가지고 그 대의제 원칙이 충실했다라면 지금처럼 집강소라든지 뭐 시민자치정부라든지 이런 구상 자체가 논의될 타이밍은 아니죠, 사회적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역 내에서 얼마나 심각한 폐해가 있어 왔는가. 또 반대로 완주군을 통해 가지고 주민 참여 그 정신을 실현하기 위해서 모든 사업들이 그렇게 진행이 되었단 말이죠. 제가 전주에서 지난 적어도 2001년 이후에 보아왔던 행정이라는 것은 시민들하고 동등하게 토론하고 논쟁하고 그런 실행 과정에 있어서 시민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그걸 감사해야 하는 행정은 지금까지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대부분의 시민행정이라는 것은 그냥 캐치프레이즈 아래서 동원되는 행정이었었지, 또 일상적인 그런 그 자원봉사라든지 이런 조직조차도 선거에 동원되기 위한 조직 시스템으로 여태까지 왔단 말이죠. 내용이 없고 알맹이가 없는 시민 참여라는 것은 오히려 시민의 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민정치의 독이고, 이런 부분들을 현실적으로 현장 안에서 실천적으로 경험하고 극복해낸 그런 사례를 갖고 있다라는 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거고, 또 같이 이제 한번 시민들과 함께 기존 정치의 허울을 깨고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심판해달라, 그리고 심판한 결과에 대해서 시민의 승리로 함께 해달라라고 이제 도움을 요청드릴 계획입니다.
지금 이제 무소속 후보임에도 불구하시고요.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소수정당의 비례대표 후보가 의회를 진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의견을 공유하셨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정당의 정책 중에 우리 사회가 놓친 많은 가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녹색당 같은 경우 우리 지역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인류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관해서 참 바른 방향들을 잡고 가고 있잖아요. 근데 소수정당이기 때문에 힘을 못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제주체, 다양한 가치들을 가지고 있는 정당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다면 좋겠다. 그런데 같이 뜻을 같이 하고 그런 부분에 서로 협력할 부분이 있으면 있겠다.
그러면 녹색당, 정의당 이런 분들과도 어느 정도 같이 공유가 이루어진 겁니까 지금?
하겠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아니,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그 민주당의 새정치민주연합에 오늘 이제 사퇴를 냈단 말이에요. 사퇴를 내지 않고 계속 머물러 있었다고 하면 민주당 내에서 가장 핵심적인 선거 의제는 뭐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적어도 전라북도 전북 지역의 민주당이라면 비례 후보를 내지 않고 소수정당에 대해서 지지 의사를 표명하는 것이 합당하다.
이렇게 일당의 독점적인 정치 구도에서 완강하게 의회나 뭐나 이런 거에 있어서 견제도 없고 또 변화에 대해서 자극받을 수 있는 제도적인 어떤 발판이 없는 상황에서라면 그건 소수정당한테 그걸 물어봐가지고 협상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 자체가 어떻게 보면 소수정당 입장에서는 약간 모욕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정치 세력이라는 것은 각자의 자기 투쟁의 노선과 입장을 가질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저희는 존중합니다. 이제 소수정당의 활동들에 대해서 존중한다라는 거고, 민주당도 비례 후보를 사퇴하라 라고 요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정치판을 적어도 시민들이 봤었을 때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대해서 입각할 수 있도록, 혹은 미래 지향에 가치 있는 정당들이 최소한 선거를 통해서 정치 세력으로 최소한의 발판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역 정가의 모든 분들이 총의를 모으고 각자의 그 입장에서 또 각자의 현장에서 노력해달라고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걸 제가 임정엽 후보님한테 첫 번째 제가 지지를 위한 전제로 무례하게 좀 요청을 한 부분도 있어요. 바쁜 선거 와중에 붙잡고 바쁜 분을 갖다가 <laughs> 붙잡고 이렇게 입씨름도 참 많이 하고 그랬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흔쾌하고 또 흔쾌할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지역 정치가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상당한 비전을 같이 공유를 했는데, 이 점에 대해서도 상당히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말 좋은 자질을 갖고 계시는 후보와 함께 연대를 하게 돼서 뜻깊은 이제 행보라고 생각을 하고, 모처럼 입당한 어영부영 입당하게 된 그 과정을 거쳤지만 민주당 새정치민주연합을 지금 탈당하는 것은 또 그건 또 당인의 도리라고 생각을 해요. 며칠의 당인이라고 할지라도 무소속 후보를 지지하는데 거기에서 당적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이제 당에 대한 또 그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탈당을 하게 된 거고요.
질문에 답이 될지 모르겠는데 완주에서 8년 동안 해오면서 우리 흙건축이나 에너지 문제라든가 그동안 해왔던 대안에너지 연구라든가 이런 많은 나는 행사라 이 많은 분야들이 사실은 녹색당의 정의당의 녹색당의 이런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해왔던 일들이에요.
나는 나루다 행사라든지
정당을 뛰어넘어서 저녁에 이제 일이 끝날 때쯤 막걸리 한잔 하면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옆에가 다 녹색당과 정의당만 있냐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놓친 분야들이 그런 정책들을 잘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정당과 연대가 아니라 가치와 정책 이런 것들에 관해서 같이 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동안 몇 년 동안 같이 해왔습니다.
이제 지지선언 이후에는 캠프에 합류를 하시는 겁니까? 어떤 역할을 하시는 건지 우리 김정엽
할 수 있는
저는 일단은 마이크 좀 잡으려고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시민들한테 알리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캠프 안에서 쭉 해왔던 기조들이 있는데 제가 캠프 안에 앉아가지고 에헴 하면서 거기서 뭐 이렇게 앉아있을 생각은 없어요. 그냥 내일부터 복장 딱 간소하게 하고 마이크 잡고 제 목이 허락하는 한 시민들하고 열심히 소통하고 임정엽 후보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 알려나가고 앞으로 미래의 정치가 지역 정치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 소신을 충실하게 이야기하는 걸로 그렇게 선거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